주님 욕 잡섰으니 나도 가서 얻어 터지고 망가져야지. 이거 맞습니까?
아멘.
틀린 겁니다. 그거 신앙 아니에요. 이거는 오늘 오전에 설교 말씀, 말씀 중에 이사야 오십삼 장 나오잖아요.
네.
예수님이 얻어 터지고 다 할 테니까 니들은 그렇게 하지 말아라. 그거 말씀하려고 주신 거 아닙니까? 근데 내가 또 똑같이 또 예수님처럼 당하고 얻어 깨지고 그럽니까? 잘못된 거예요. 거듭나서 변화받아서 부활 백 가지고 잘 먹고 잘 살라고 했건만
아멘.
잘 살아야지. 그죠? 건강해지셔야지.
아멘.
내 힘이에요? 하나님의 힘입니다.
아멘.
하찮은 미물도 하나님 것인데 하물며 내가 하나님 것 아니라고, 내가 알아서 할 거라고 교만입니다. 그건 상당히 큰 교만이에요. 받는 것도 순종, 받는 것도 순종이에요. 하나님 그런 말씀하세요. 제가 순종하겠습니다. 해보세요. 받는 것도 순종이야. 한번 해보세요. 제가 순종하겠습니다. 해보세요. 시작. 제가 순종하겠습니다.
제가 순종하겠습니다. 아멘.
순종하겠더래요. 그렇게 하는 거예요? 받는 것도 순종이에요.
아멘.
주신다는데 받는 것도 순종입니다. 잘 받아서 누리는 것도 충성입니다.
아멘.
아이 뭐 그냥 어떤 사람한테 돈 좀 줬는데 하나도 쓸 줄 몰라. 어떤 사람 뭐 산에 올라가서 뭐 그냥 밤에 그 길 잃어버려서 막 헤매다가 그 회장님이신데 거기 그 오두막 하나 있어가지고 아주 그냥 후질게 사는 오두막이 있어요. 거기가 너무나 고맙고 잠도 재워주고 밥도 줘서 수표를 갖다가 천만 원짜리 줬어. 아이 고맙다고. 그러고선 종이를 딱 수표를 받은. 그러고 나서 그 내려와서 이제 봄 돼서 눈 다 녹고 이제 한 사월 달쯤 돼서 가봤더니 죽어있더래. 어, 자기가 준 천만 원 그 수표 어디 갔냐고. 죽어있더래. 봤더니 여 문풍지 옆에 그 바람막이 하는데 수표 천만 원짜리가 딱 붙어있더래. 이 얘기 누구 얘기예요? 이 얘기 누구 얘기예요? 어, 카톡 안 보셨나?
봤어요.
어? 거룩하신 담임 목사님 메시지 아닙니까?
네.
그죠?
네.
보셨죠?
네.
왜 그래요? 왜 그래요? 받는 것도 순종이고 잘 받아 누리는 것도 충성입니다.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순종 잘 하십시오.
아멘.
순종하겠습니다.
순종하겠습니다.
해봐, 따라해봐. 순종하겠습니다. 그 말은 뭔 말이에요?
순종하겠습니다.
봉투 봉투 열렸네. 그죠? 충성하겠습니다. 시작. 충성하겠습니다. 이 말은 뭔 말이에요? 잘 받아서 잘 누리겠다 그 얘기입니다. 그걸 왜 문풍지에다 붙여놔? 수표를. 야, 뭐 진짜 이해가 안 가요. 모르니까 그런 거예요. 모르니까. 지금 여러분들한테 가르쳐드리는 거예요.
잘 살고 멋지고 행복하게 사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잘 따르는 인생이 뭡니까? 라고 물어보면 거꾸로 얘기하면 돼요. 예, 제가 잘 살고 멋지게 살고 행복하게 사는 거, 건강하게 사는 겁니다. 라고 얘기해야 돼요. 그냥 헤매고 인생이 영 꼬였다. 그러면 거듭나십시오. 부활의 백을 확 적용하십시오. 나 바뀌어야 돼. 나 변화돼야 돼. 그 자리에서 탈출하십시오. 길을 쓰고 그 자리를 갖다가 벗어나십시오. 여긴 이, 이 자리는 내 자리가 아니야. 아닌가비요. 하나님의 법칙은 심은 대로 거둔다. 갈라디아서 육 장에 나오지 않습니까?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뭐하리라? 거둔다. 그대로 거둔다는 거예요. 선을 심으면 선을 거두고 악을 심으면 악을 거두고. 난 그럼 뭐 심어야 돼? 불방을 심어야 돼요? 선을 심어야 돼요. 좋은 거 심고 충성을 심고 겸손을 심고 순종을 심고 그렇게 해야 되죠. 그러니까 순종이 뭐라고 그랬어요? 응? 받는 것도 받는 것도 네 아멘 주십시오 받습니다. 요것도 순종이라고 그랬어요. 순종하십시다.
아멘.
순종하십시다.
아멘.
그것도 잘 받아서 잘 누리고, 어? 문풍지 붙이지 말고 그거서 잘 살고 잘 써서 잘 팔아서 은행에서 갖다 바꿔서 잘 쓰는 거. 요거는 충성이라고 그랬어요. 충성합시다.
충성합시다.
충성 잘하면 돼요.
아멘.
하나님은 절대 공짜가 없습니다.
아멘.
그 말은 심는 대로 거둔다. 그 말은 우리 맨날 그 겁줄 때 그런 말 쓰잖아요. 뭐 심는 대로 거둔다고 막. 근데 거꾸로 생각하면 돼. 거꾸로. 거듭난 삶을 내가 살라고 열심히 그냥 생고생하고 고생하고 머리 터지고 막 그냥 코피도 나고 막 그냥 죽어라고 새벽에 나와서 기도도 하고 그냥 뭐 하나님 충성하고 그런 성도들에게 반드시 큰 상이 주어짐을 믿습니다.
아멘.
여기 심는 대로 거둔 거예요.
아멘.
절대 공짜가 없어요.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들 많이 심으셔요. 바로 하늘의 기업, 하늘의 유산, 유업을 잇게 하시나니 이 기업 반드시 받으실 축복합니다.
아멘.
이런 축복 받는다는 것이 산소망을 품는다는 거예요.
아멘.
다시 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소망 있게 하시며, 네, 시작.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않는 유업을 잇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한 것이라. 아멘.
자, 이 하늘에 간직한 것이라 해서 마음이 좀 걸리긴 해요. 이 말이 뭔 말인고? 산소망이라는 것은 이 땅에서 상을 받아서 축복을 누리면서 행복하게 살아가고 또 그럴 거라는 것을 분명하게 믿고 열심 내는 소망이다. 또한 이 땅에서 열심히 순종하고 충성한 모든 것들이 하늘의 기업으로 간직되는 소망이 또 산소망이다. 두 가지예요. 두 가지. 다시 말씀드릴게요. 산소망이라는 것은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고 축복받고 잘 산 거, 그걸 나는 소망으로 품습니다. 믿습니다. 그렇게 될 줄 믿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게 산소망의 하나예요. 또 한 가지는 내가 열심히 교회에서 충성하고 뭐 그냥 알아주던 못 알아주던 그냥 막 열심히 그냥 청소도 하고 눈도 치고 그랬어. 그것이 하늘나라에 그대로 쌓이는 거, 쌓일 줄 믿습니다.
아멘.
요게 두 번째 산소망이에요. 산소망의 뜻이 두 가지예요. 어려운 말을 쉽게 이야기를 드린 거예요. 자, 우리는 어떤 소망을 그럼 품어야 됩니까? 이라 집사님, 어떤 소망을 품어야 될까요? 일 번 소망을 품, 품어야 될까요? 이 번 소망을 품어야 될까요? 에? 이 땅에서 일 번, 하늘에서 이 번. 따라해봅시다. 둘 다!
둘 다.
이 땅에서도 받아 누리고 죽어 천국 가서도 받아 누립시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둘 다! 보통 보수 저기들은 이 번만 따지잖아요. 하늘나라 상급만 딱 얘기해요. 이 땅에서 죽어라 죽어라 하고. 그건 비신앙 같아, 내가 봤을 때. 뭐 물론 욕먹을까 봐 더 이상 얘기를 안 했는데. <laughs> 자, 정리하겠습니다. 내가 거듭난 사람이 된다는 것은 은혜에, 말씀에, 기도에, 충만함에, 성령 역사에 나를 그냥 들이대는 거예요. 차근차근 갖다가 나를 담궈서 쫙 적시는 거예요. 시간 후, 시간 지나고 나서 보니까 내가 내 몸에 풍성한 예수의 그 냄새, 예수의 생명이 배겨나 있습니다.
아멘.
그리고 내 얼굴은 어느 순간 예수님의 얼굴이 배겨납니다. 내 얼굴을 보면 예수님의 얼굴이 보이는 겁니다. 재훈아, 네 얼굴을 보니까 예수님 얼굴이다잉.
아멘.
이라는 조금 거시기 하지만 맞다잉. <laughs> 그래도, 그래도 예수님 얼굴이요? 네? 예수님 얼굴이야.
예수님 믿으면 우리는 변화됩니다.
아멘.
예수님의 부활이 나를 거듭나게 만듭니다. 예수님의 부활의 능력이 나를 바꿔주십니다.
아멘.
믿으시죠?
아멘.
부활이 내 속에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생명을 전하고 또 교회를 세워나가고 일 퍼센트의 가능성만 있어도 붙잡고 전도하는 거야. 다 전도해. 믿든 안 믿든 뭐 박대를 당하든 뭐 서대를 당하든 그냥 그냥 하는 거야. 야, 이것도 상당히 높은 개그인데 박대와 서대와 같은 생선. 여러분 열심히 사십시오. 열심히 사시고 여러분 인생이 잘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말씀 잘 들읍세.
아멘.
말씀 잘 들으시더래요.
아멘.
기도 열심히 하시더래요.
아멘.
헌신 잘 하시더래요.
아멘.
성령님의 역사에 아멘 순종하시더래요.
아멘.
기도합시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저희들의 마음이 하나님 닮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저희들의 모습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이 드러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아멘.
비록 부족하고 연약하고 영 뭐 보기도 그렇다고 하지만 그래도 그 속에 가만히 보면 자세히 보면 예수님의 얼굴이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사랑하는 미산 식구들 한 명도 빠짐없이 그 복된 자리에, 거듭남의 자리에, 부활의 자리에 동참하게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이제 마지막 곡.
내 천국에 가리.
나 주와 살리. 나 천국에 가리. 나 천국에 가리. 내 주님 계신 곳 나 천국에 가리. 나 죄에 빠져 나 멸망할 때 내 주님 십자가에서 피 흘려 날 구원했네. 주님 약속하셨네.
주님 약속하셨네. 나 공중에서 만나 주신다고. 나 신부 되어 신랑 되신 주님과 저 천국에 살리 영원히 살리. 나 천국에 가리. 나 천국에 가리. 나 천국에 가리. 내 주님 계신 곳 나 천국에 가리. 나 죄에 빠져 나 멸망할 때 내 주님 십자가에서 피 흘려 날 구원했네. 내 주님과 함께 영원히 살리라. 감사하며 살리라. 찬양하며 살리라. 나 신부 되어 신랑 되신 주님과 저 천국에서 살리 영원히 살리. 처음부터 한 번 더. 나 천국에 가리. 나 천국에 가리.
내 주님 계신 곳 나 천국에 가리. 나 죄에 빠져 나 멸망할 때 내 주님 십자가에서 피 흘려 날 구원했네. 주님 약속하셨네. 주님 약속하셨네. 나 공중에서 만나 주신다고 나 신부 되어 신랑 되신 주님과 저 천국에서 살리 영원히 살리. 나 천국에 가리. 나 천국에 가리. 내 주님 계신 곳 나 천국에 가리. 나 죄에 빠져 나 멸망할 때 내 주님 십자가에서 피 흘려 날 구원했네. 주님 약속하셨네. 주님 살리라. 감사하며 감사하며 살리라.
찬양하며 살리라. 나 신부 되어 신랑 되신 주님과 저 천국에서 살리 영원히 살리. 저 천국에 살리 저 천국에서 살리 영원히 살리.
아멘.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부활의 절기에 우리에게 산소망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날마다 구원의 은혜를 누리며 거듭난 새 생활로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멘.
주께서 주신 복을 누리며 이 땅에서 매일매일 기뻐하며 승리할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보듬어 주옵소서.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하심이 오늘 말씀을 받고 거듭남의 이 비밀 기쁨을 가지고 매일매일 승리하기 원하는 여기 모인 모든 교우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눈 뜨셔도 됩니다. 반주자도 눈 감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예. 우리 또 어, 힘차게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또 수고하신 우리 선교사님에게 또 힘차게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광고 말씀은 주보에 나와 있는 대로 여러분 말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십자가 회복 선교회는 월요일 날 있고요. 그리고 또 저녁 예배가 일곱 시 삼십 분이라는 거. 다음 주에는 재직회가 있으니까 재직 여러분들은 잘 준비해 오시길 바랍니다. 아, 잊어먹었다 이러지 마시고. 자, 재직회 잘 준비해 오시고요. 특별히 또 이제 이 계절이 바뀔 때에 장례도 많이 나게 되고 또 봄에도 결혼식도 많이 있어서 거의 매주마다 저는 결혼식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겹치기도 하고 장례도 일주일에 한 번, 두 번 계속 나, 나서 요새 몹시 왔다 갔다 그냥 이동이 많이 있습니다. 장거리 이동이 많이 있는데 여러분들, 어, 또 건강 관리, 관리 잘 하시고 또 모든 삶 속에서 승리하길 원합니다. 예. 직분자 세미나가 사월 이십일일 주일 오후 네 시, 그리고 그 다음 주 오후 네 시, 그 다음 주 오후 네 시 이렇게 네 시에 있습니다. 네 시에 여기서 모여서 세미나를 갖게 되니까 참석, 이제 세미나 그 직분자들은 다 참석해 주셔서 은혜로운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오전에 얘기했듯이 필리핀 십자가 혐오 선교회 열 개의 이제 십자가를 세우는 것이 가장 기본적인 목표고요. 어, 할 수 있으면은 저희가 더 할 수 있으면 더 하면 좋겠죠, 이제. 그래서 할 수 있는 만큼 또 하기 원하는데요. 어, 뭐 이게 내원이 뭐 정확히 얼마다 얘기하기가 곤란한, 십자가 사이즈 다 다르기 때문에 곤란합니다. 하지만 그냥 평균적으로 약 삼십오만 원을 잡아서 저희가 정했고요. 외국에 나갈 때 이런 게 있어요. 저희가 네온을, 네온은 딱 네 가지예요. 메다수가 삼 미터 오십, 삼 미터, 이 미터 오십, 이 미터. 요 네 가지로 조합을 해서 십자가를 맞추는 거거든요. 근데 어디 가서는 한 종류가 많이 들어갈 수가 있고 한 종류가 없을, 나중에 금방 없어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더 많이 구입을 해가야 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어, 예산이 좀 더 많이 들어갈 수 있는데 일단은 저희가 그냥 너무 부담되지 않도록 적당한 선 삼십오만 원 정도 이렇게 잡고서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어, 내가 하, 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미리 말씀해 주시면은, 어, 그 저희가 여러분의 이름으로 그 교회에 이렇게 섬기던 그것을 이렇게 해서 그쪽 교회에 홍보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이분이 이렇게 이 교회에 헌금했습니다. 그렇게 알려주고서 사역을 하려고 합니다. 근데 그 선교사님들이 운영하는 그러한 교회들은 그나마 그래도 어느 정도 규모가 있고, 규모라도 그렇게 큰 건 아니지만 시설도 괜찮지만 현지인들이 예배드리는 그런 예배 장소는 굉장히 열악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대부분 현지인 교회, 어, 그, 그쪽에서 세워진 목사님들이 목회하는 그 교회, 필리핀인들이 필리핀인 위주로 목회하는 그 교회를 가게 됩니다. 대부분 열악하다는데 여러분 기도 많이 해주시길 바랍니다. 또 그 외에도 우리가 아, 일정이 혹시 시간이 남으면은 저희가 또 알고 있는 선교지가 한, 한 군데만 있는 건 아니고요. 지금 필리핀이 워낙 또 지경이 넓어요. 그래서 여러 군데 있는데 혹여나 시간이 남을 경우에는 남는 시간은 다른